안녕하세요, 노아슈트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밌는 걸 준비해봤습니다. 뭔가 박스는 박스인데 잘 모르시겠죠? 바로 프랑스 전투식량입니다. 이게 가격이 좀 만만치 않은데 아무튼 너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럼 박스 내용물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세트는 A세트고요. 자, 박스를 열고 이상한 찌라시가 하나 있네요. 자, 이 내용물들이 소개가 돼 있고요. 간략한 만화가 그려져 있네요. 이거 봤을 때 사용 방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내용물이 꽤 알차네요. 캐릭터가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먹는 방법도 설명을 해주는 것 같네요. 자, 이거 보면서 한번 먹어볼까요? 구성품이 치킨 커리, 인스턴트 수프네요. 푸딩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건 시리얼 같습니다. 이건 고체연료, 이거는 블루베리 젤리, 젤리바네요. 젤리바. 이것도 젤리바인데 이건 뭘까요? 배네요, 배. 누가바네요, 누가바. 이거는 시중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여기 또 푸딩이 하나 더 있고, 이건 비스킷. 양이 많은데요? 비스킷이 들어있고, 이제 주 메뉴들이 있네요. 보카주 샐러드, Creole pork rice, 소세지 casserole, 보카주 닭고기 커리맛, 보카주 꾸스꾸스라고 합니다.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꾸스꾸스가 뭐죠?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먹는 방법을 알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솔직히 퍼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전투식량이 뭐 따로 조리가 필요한가요? 자, 구성품들이 이렇게 있네요. 캔 5개, 그리고 푸딩 2개, 크래커, 시리얼, 젤리바랑 네, 고체연료, 그리고 스프, 용 가루, 그리고 매뉴얼, 이렇게 구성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럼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육 젤리, 배 맛이라고 하는데 어떤 맛일지 한번 까서 먹어봐야겠죠?
음료수 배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의 탄산음료에서 맛볼 수 있는 배맛이 조금씩 나고, 정확히 표현하자면 그 탱크보이 아시죠? 그 배맛으로 된 그 쭈쭈바 같은 건데 그 맛이 딱 나네요. 그다음에 블루베리, 이거는 아까랑 똑같은 종류 같은데 맛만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먹어볼까요? 설탕이 많이 묻어있고요. 보라색으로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첫 맛은 설탕 맛이 강해서 뭔 맛인지 몰랐는데 씹을수록 부드럽게 입에 딱 퍼지는 게 그때부터 이제 향이 나네요. 블루베리 향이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아우, 맛있다. 괜찮은데? 그 다음에 누가바 과자. 벌써부터 입이 엄청 단데요? 와, 야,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 케이크 같은데 겉에는 그냥 비스킷 같은 게 얇게 올라가 있고요. 안에는 이제 젤리인지, 젤리 같네요. 젤리가 자리하고 있네요. 어우, 부드럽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갈라지죠? 비스킷 겉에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과일들이 있는데 망고가 들어가고 뭐 하나 또 다 망고인가? 파인애플, 파파야, 건포도, 바닐라 향도 나네요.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맛은 마시멜로 같은데 근데 씹을수록 여러가지 향이 나네요. 질감은 좀 파삭하면서 살짝 질긴 것 같은데 침에 닿으니까 녹네요. 아, 이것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이거 계속 먹고 싶은데? 여기 있는 것보다 더 맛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과자지? 아, 입이 벌써부터 지금 달아가지고 맛은 있네요. 전투식량 답습니다. 프랑스 전투식량은 뭔가 좀 다르긴 다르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먹어볼 게 비스킷이겠죠? 아미 비스킷. 이거는 그냥 이것만 개별로 먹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우유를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거 뭐 같이 먹으라고 할 텐데, 근데 먹는 거에 방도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원하시는 거 드시면 될 것 같네요. 보편적으로 아는 방법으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시리얼이랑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럼 시리얼을 한번 타볼까요? 일단 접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냥 먹으면 맛없으니까 음료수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목이 분명히 메일 것 같아서 음료수를 준비하고, 근데 시리얼을 한번 부어볼까요? 봉지를 따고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에 내용이 이렇게 보이죠? 이거를 가루가 엄청 날립니다. 이게 다 설탕인가? 탈지분유 이런 건가요? 지금 이 흰색 가루는 설탕보다는 분유가루 같은 거네요. 일단 여기다 물을 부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미리 사전 조사를 해보니까 그냥 먹으면 약간 밍밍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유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유를 한번 부어볼까요? 전투식량은 참 신기하네요. 물만 있으면 웬간한 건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제 소중한 입맛을 위해 우유를 붓겠습니다. 우유를 너무 많이 부었나? 시리얼이 안에 시리얼보다는 우유가 더 많네. 스프가 돼버렸습니다. 아, 양 조절 실패다 이거. 맛은 뭐 똑같겠지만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건 저희가 아는 그런 보편적인 시리얼의 맛이 아닙니다. 안에 씨앗이 엄청 많고, 근데 보통 시리얼 하면은 이제 튀긴 과자들이 들어있죠? 그게 아니라 견과류 그리고 건포도 이것만 들어있네요. 이게 진짜 시리얼인 것 같습니다. 씹는 맛은 덜한데 그냥 씨를 우유에 타가지고 그냥 퍼먹는 것 같습니다.
씨 껍데기가 입 안에서 막 굴러다니네요. 건강한 맛인데 추천드리고 싶은 맛은 아니네요. 아니, 콘프로스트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리얼을 해봤으니까 거기에 아까 뭐 보니까 비스킷이랑 먹으면, 자, 시리얼이랑 비스킷이랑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건가? 다 똑같은가? 굉장히 반질반질한데요? 뒤쪽은 푸석하고 위는 반질반질하네요. 이게 커피 맛인가요? 커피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질감이 달고나 같네요. 근데 좀 더 빵인데 달고나 같은 질감이 납니다. 굉장히 딱딱하고요. 그러니까 에이스같이 국내 이제 시중에 판매하는 비스킷 있죠? 이런 비스킷이랑은 완전히 다른 질감이네요. 그거는 이제 완전히 부스러지고 잘 부서지는데 이거는 건빵처럼 굉장히 단단히 뭉쳐가지고 딱딱하네요. 맛있네요. 진짜 비스킷 같습니다. 우유에 찍어서 저거 싸운다 100%지. 자, 이렇게 찍어서 야, 아니 무슨 과자들이 이렇게 다 풍미가 좋냐? 딱 먹어보니까 프랑스 사람들은 이제 주식도 주식인데 이런 디저트의 비중을 좀 많이 높이는 것 같습니다. 아우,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맛도 굉장히 좋네요. 딱 유럽 표준의 맛이 느껴집니다. 이런 맛이군요. 초코향이. 자, 이렇게 하도록 하고 치우고 푸딩이 하나 있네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까면 되나? 어우, 되게 부드럽게 따는데요? 따지는 형태가 되게 특이합니다. 참치캔이랑은 좀 다르네요. 딸 때는 손을 조심하고, 힘을 안 들이고도 그냥 따지네요. 자, 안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모양을 확인하기 위해서 접시에다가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국물을, 이게 국물인가? 뭐지?
자, 이렇게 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달아 보이는데, 푸딩인데 이제 캔에 들어있어서 모양새는 좀 그렇죠. 이게 국물이야? 뭐야? 설탕물이네요. 설탕물인데 좀 푸딩의 향이 배어있는 설탕물. 단면은 이렇네요. 푸딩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푸딩, 이게 여기 그림은 지금 푸딩이 그려져 있죠? 이게 푸딩이 아니라 세뮬리나 케이크네요. 케이크에다가 이제 캐러멜 토핑을 해서 이제 캔에 넣어놓은 건데, 아, 이게 그 설탕 맛이 난다는 게 캐러멜 맛이었네. 살짝 치즈 향이 나는 빵에 맛은 굉장히 이색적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음식의 맛이 아니네요. 캐러멜 향도 지금 뒤늦게 퍼집니다. 여섯 개의 지금 디저트를 먹었죠? 디저트 퀄리티 좋지만 많이는 못 먹겠네요. 자, 이어서 디저트를 먹었으니까 메인 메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체 연료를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 안에 연료 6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캔을 이렇게 드는 용도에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서 쓰는 것 같습니다. 에펠탑이랑 개선문이 그려져 있는 성냥갑이 들어있네요. 성냥 양은 많습니다. 이걸 접어서 작은 부분, 이쪽 작은 부분부터 접은 다음에 이제 완전 큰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스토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연료에 불이 붙었습니다. 닭고기 커리 맛 보카주를 먼저 데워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캔을 까야겠죠? 이거 살짝 위험하니까 옆으로 치워두고 캔을 따고, 느낌이 야채 맛 그 참치캔 있죠? 그거를 보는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뚜껑을 제거를 해서 아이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뜨거워서 이게 녹지 않을까 모르겠네. 종이를 깔아야 되나? 지금 데우는 거는 저희 플라스틱 상에서 하면은 이 밑에 이제 철판이라 뜨거워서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흙이나 돌을 위해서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안 그러면 불이 붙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불을 다룰 때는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얼마나 데워야 되나? 바람이 부는데도 쉽게 꺼지진 않네요. 어우, 지금 데워지고 있습니다. 연기가 모락모락 나네요. 한 5분 정도만 데워줄까 생각합니다. 자, 어느 정도 다 데펴진 것 같습니다. 들고 가서 먹을까요? 연료도 지금 거의 다 했네요. 자, 일단 들고 종이를 깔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맛이 많이 나는 카레 맛이 딱 나네요. 커리 향이 나는 야채 참치캔, 그 맛이 딱 정확하네요. 지금 뭐 참치 대신 닭고기가 들어간 그 맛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놀라운 맛도 아니네요. 전투 식량으로서는 굉장히 괜찮은 퀄리티의 맛인 것 같습니다. 그럼 좀 다음 거 먹어볼까요? 자, 이번엔 보카즈 크레올 포크라이스입니다. 이거를 까서 먹어보도록 하죠. 성냥이랑 해서 데펴주죠. 알라? 성냥이 굉장히 안 붙네요. 이래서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이 중에 될 건 되라 이건가? 그래? 이거 안 되겠구만. 원래? 라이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우 신이시여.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원래?
이거는 지금 불을 지필 수가 없네. 이거 다 장작으로 쓰면 되겠다. 장작이 되어라. 불 잘 붙겠는데 이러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